락앤락 데일리 항균 도마 M 사이즈 옐로우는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첫째, 비비드한 옐로우 컬러로 주방 분위기를 밝고 경쾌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둘째, 항균 처리로 냄새와 착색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가벼운 무게와 적당한 사이즈로 세척과 보관이 용이합니다. 넷째, 미세 엠보 처리로 칼질 시 음식물이 미끄러지지 않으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여러모로 좋은 제품이라며 추천 의사를 밝혔습니다. 실용성과 품질을 모두 갖춘 이 도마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